안녕하세요. 이웃사촌 육묘장 김이장입니다. 이제 더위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조금만 건강에 유의를 하시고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저희는 그, 그 건조기를 최대한 풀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반은 꺼냈고 반은 이제 돌고 있는데, 꺼낸 자리에 다시 세척 고추를 이렇게 빠르게 이제 건조를 진행하고 보관하고 고춧가루 주문을 받아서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 보세요. 때깔이 정말 예쁩니다. 그래서 영상을 켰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저를 원래 이웃사촌 육묘장과 김이장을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약도 많이 쳐질 않아요. 제가 게을러서. 그리고 세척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 다 깨끗하게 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반건조, 건조라든가 이런 거는 절대 안 해요. 왜냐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 옮기고 옮기고 하는 순간에 생활먼지라든가 이런 부분이 다 묻기 때문에 그냥 백 퍼센트 학업만 합니다. 그 점은 아시고 연락을 주시고요. 자, 그냥